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도지코인 백만장자들이 부랴부랴 매집을 시작했다는 소식인데요. 단순한 소문이 아니라 실제 on-chain 데이터에서 확인된 팩트입니다. 최근 48시간 동안 무려 도지코인 20억 개가 고래지갑으로 들어갔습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4억 8천만 달러, 엄청난 규모죠. 특히 이 물량을 매집한 주체들은 단순 개인이 아니라 적게는 수천만, 많게는 수억 달러 규모를 움직이는 백만장자 고래그룹입니다. 그럼 왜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서둘러 매집에 나선 걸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지코인 고래들이 노리는 진짜 이유와 앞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다음 상승 포인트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중간에 끊어보시면 놓칠 수 있으니까 꼭 끝까지 함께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도지코인 ETF입니다. 최근에 나온 렉스 오스프리 도지코인 ETF는 단 4일 만에 1000만 달러 자금을 빨아들였습니다. 특히 시장이 하락하던 날에도 430만 달러가 들어왔다는 사실이 더 충격적인데요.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이 도지코인을 공식 자산 클래스로 편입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기술적 분석인데요. 현재 도지코인은 약 327원, 달러 기준으로는 0.23달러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자리는 여러분들 여름 내내 반등을 이끌었던 상승 채널의 하단부죠. 지금 제가 동그라미 친 이 구간대, 이 가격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고래들은 여기서 매집하면 최소 25% 반등이 가능하다는 확신을 갖고 움직이는 겁니다. 해외 분석가들의 목소리도 430원을 말하고 있죠. 48시간 동안의 대규모 고래 매집, ETF 자금 유입, 기술적 지지선 유지, 이 세 가지가 동시에 겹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단순히 차트가 아니라 실제 돈의 흐름과 제도권 자금이 도지코인으로 몰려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이렇게 백만장자와 기관 자금이 동시에 움직이는 순간 우리가 목격하게 될 건 단순 반등이 아니라 새로운 도지코인 불장의 서막인 거죠. 그러니 지금 도지코인 가격이 최근 하락세로 조정을 겪고 있다 해서 여러분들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조정 구간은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고래들의 매집 구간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48시간 동안 20억 개의 도지코인이 움직였고 콜드 월렛으로 이관되었습니다. 단타용 물량이 아니라 장기 보유를 전제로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백만장자와 고래들이 기회로 보고 있는 구간인데 우리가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역시 이 흐름을 똑같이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말뿐이 아니라 실제로 제가 어떻게 행동했는지 직접 제 업비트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저 역시 도지코인을 매집해 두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고래들의 대규모 매집 흐름, 그리고 ETF 자금 유입까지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도 팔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제는 고래의 입장에서 시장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죠. 고래들은 조정이 올 때마다 물량을 더 모으고 시장이 흔들릴 때 오히려 웃으면서 매집을 이어갑니다. 교육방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고래처럼 기다리는 힘이라고요. 조정이 나올 때마다 불안해서 매도하는 게 아니라 고래들처럼 오히려 그 순간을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업비트 계좌도 바로 이 원칙을 실천한 결과입니다. 시장에 대한 관점을 이렇게만 바꿔도 여러분이 보는 차트와 기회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교육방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이 흐름을 준비하고 있죠. 제가 굳이 더 설명하지 않아도 말이죠. 유튜브 영상 찾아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알려주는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그럼 왜 제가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저는 단순히 감이나 뉴스에 기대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항상 고래들의 움직임과 on-chain 데이터 그리고 차트에서 나오는 확실한 근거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 도지코인 차트를 보면서 이 원칙이 어떻게 실제 시장에서 작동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현재 우리 도지코인의 가격은 324원입니다. 자, 겉으로만 보면 애매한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락세가 이어지니까 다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이거 진짜 무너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 잘못 버티다 큰일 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역사라는 게 참 흥미롭습니다. 올 여름 도지코인의 급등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 분위기 어땠습니까? 뉴스는 온통 악재였고 사람들은 전부 끝났다고 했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벌어졌죠? 모두가 포기하고 시장에 물량을 던질 때 밑에서 물량을 받아먹던 고래들이 쓸어 담았고 결국 시장은 폭발하듯 급등했습니다. 제가 지금 추억팔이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차트에서 똑같은 그림이 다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이 제가 동그라미 친 이 구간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나오는지 손절을 당해야 하는지 결과가 나뉘게 됩니다. 만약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포 속에서 손절하는 순간 과거에 급등을 놓쳤던 사람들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안해서 다시 추격 매수를 하시겠죠. 자, 반대로 고래의 시선에서 바라본다면 이 구간은 단순한 눌림이 아니라 다음 폭등을 위한 연료가 쌓이는 자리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교육방에서 계속 강조를 하는 게 사실 이렇게 멘탈 관리를 해드려요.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은 절대로 던질 자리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던지면 누구 좋은 일 시키는 거예요. 저는 이 세력들의 계획에 당할 생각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 구독자님들도 당연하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이어가시면서 차트를 볼 줄 알게 되면 여러분들 혼자서도 매매가 가능하십니다. 이거를 배워가시라고 교육방 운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고래들은 조용히 매집하고 있고 교육방에 계신 분들은 이미 흐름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을 늦춘다면 결국 또 기회는 다른 사람이 가져가겠죠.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입장 방법을 남겨두었습니다. 진짜 시장에서 살아남을 분들이라면 이번엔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7번만 보내시면 돼요. 제가 실시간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대응들이 있으니까요. 조금씩 배워나가면서 2025년 꼭 코인 졸업하는 걸 목표로 가져가 봅시다. 자, 오늘처럼 다음 영상 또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